돌리고 있어서 그냥 준비만 해놓고 하나.
이름이 하나도 안 적혀있네요.
네. 모든 거를 저희가 다 물어내야 되는 거예요. 천만 원 넘어요.
정부는 오늘 영 시부로 수도권에 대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실시합니다. 실내 오십 인 이상, 실외 백 인 이상이 대면으로 모이는 집합, 모임, 행사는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결혼식, 장례식, 야유회뿐만이 아니라
예식장에 부속되어 있는 뷔페 식당에 대해서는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삼월 십사일로 잡았다가 그때 수지 때문에 확진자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연기를 했어요, 구월로. 저희는 이백 명이 보증 인원이었어요. 홀 사용료까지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를 냈어요. 그게 저희가 딱 계산해보니까 칠백삼십만 원 정도 됐어요. 칠백이십팔만 원.
사월 달에 잡고 나니까 코로나가 그때는 좀 사망자가 급증할 때여갖고 위험하다 보니까 식장에 전화를 했었어요. 근데 전화를 했더니 위약금을 물라 이거죠. 근데 계약금만 무는 게 아니고 계약금 포함 그다음에 총 금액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부과를 해서 저희는 이십 퍼센트를 물었거든요. 계약금 해갖고 식장만 삼백만 원 정도 물고 보니까 아예 식장을 옮겼어요. 옮겨서 다시 구월로 잡아놨는데 지금 더 심해진 거잖아요. 근데 지금도 역시나 홀 입장은 똑같더라고요. 위약금은 다 물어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미루게 되더라도 돈은 일단 삼백만 원에도 오백만 원에도 먼저 위약금식으로 내고 그 다음에 미룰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식장에서는. 돌리고 있어요. 상황이 이러니까. 단기간에 한두 달 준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코로나가 터질 수 있는 상황인지도 모르고 저희는 진작부터 했던 상황인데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 신랑 신부들이.
네.
이 상황에서 결혼식을 해야 되냐고, 왜 준비를 해서 그러냐고 신랑 신부들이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어제부터는 친구들한테도 연락 오더라고요. 너네 미뤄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한 번 더 미루라고. 근데 쉽게 할 수가 없어요. 밀었기 때문에, 한 번 밀었기 때문에.
자세한 지침은 그것까지는 안 나왔어요. 청와대로 전화하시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이렇게 공간을 분할하는 방식을 채택하기보다는 가급적이면 결혼식 등을 연기하거나 행사를 최대한 축소시켜달라고 하는 게 이번 공고의 좀 목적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돌리고 있어요. 상황이 이러니까. 네.